그렇다면은 지금 이제는 마이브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마이브의 단점은 일단 안전성이죠. 안전성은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벤츠고 뭐고 BMW고 이런 유명한 차들도 고질병이라든지 하자가 있잖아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또 그런 문제에 대한 대처를 계속 해주는데, 마이브는 아무래도 중소기업에 있는 그런 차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이 미흡하고 좀 불안해요. 이쪽 우측 상단 배너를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 제 차도 멈췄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엊그제 오셔서 이제 마이브 AS팀에서 출장을 나오셔서 한번 봐주셨거든요. 근데 차에 특별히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데 그 브레이크 스위치가 조금 짧았다고 하나? 하여튼 그래서 브레이크가 눌린 걸로 인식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있대요. 그래서 그걸 개선품으로 좀 길어진 그걸로 바꿔주셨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가 보다. 왜냐면 크게 문제된 게 아니기도 하고 또 제가 이제 경기도 하고 하다 보면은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가 그나마 좀 빠른 편이어 가지고 괜찮았는데, 이게 이제 일반인 분들한테 이런 상황이 되면 되게 좀 신뢰도도 떨어지고 좀 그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어요. 그 정도로 약간 안전성이랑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체적인 품질, 조립 마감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요. 덜렁덜렁거리거나 아니면은 좌우 단차가 안 맞거나 이게 굉장히 심합니다. 어쨌든 좀 그래요. 아무래도 큰 브랜드에 이렇게 체계화된 그런 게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품 내구성이라든지 내구성도 안 좋다고 이제 좀 카페에 많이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중국산이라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든 그건 아직 저는 잘 모르겠고 마감이 많이 안 좋습니다. 마감이랑 전체적인 품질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에 약간 사설을 좀 더하자면, 이렇게 마이브 카페를 보면은 많은 분들이 아, 뭐 그 정도 차값에 뭐 그 정도 괜찮다 감안하고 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솔직히 마이브가 싼 차는 아니에요. 이게 정가로 1900만 원이고 뭐 할인 받아서 해도 1300만 원, 1200만 원, 1300만 원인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경차 깡통 그냥 살 수 있는, 신차로도 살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가격이 싸니까 이해하고 넘어간다라는 이런 마인드보다는 좀 더 좋은 내구성과 좀 더 좋은 품질, 그리고 좀 더 좋은 서비스로 이렇게 해주셔야 마이브의 미래를 위해서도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서비스 측면에서는 아직 뭐 불만이나 이런 걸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그때도 차 멈추고 전화했을 때 바로바로 응대해 주셨고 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취향인데 휠이 좀 작아요. 휠 인치도 작다고 느끼지만 뭐 이거는 그렇다 쳐도 이 타이어 평평비가 굉장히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만 더 넓었으면은 오히려 더 좋은 주행감, 주행 질감, 그리고 좀 안정성을 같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너무 아낀 게 아닐까 타이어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초소형 전기차 세그먼트에서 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 차는 그 스마트 EVZ인가? 그 차량을 제외하고는 어떤 차도 고속도로를 탈 수가 없어요. 그게 뭐 안전을 위해서도 맞고 뭐 맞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조금 아쉬운 게 자동차 전용 도로 정도는 한 80km까지 제한속도가 80km 정도 되니까 그 정도는 탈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지 않나 싶어요. 이게 맨날 가는 길인데도 어떤 데는 뭐 이륜차 통행이 금지돼 있고 뭐 이러다 보면은 좀 삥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거는 아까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그 휠과 관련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브레이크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에요. 저속에서도 브레이크가 잘 듣는 편은 아닌데 좀 풀 브레이킹을 때린다거나 할 때 브레이크 밸런스가 다 무너져 버려서 핸들이 엄청 요동치고 차가 엄청 불안해집니다. 뭐 어쨌든 저속이니까 속도가 뭐 최고속도 85km인데 계기판이 85km지 실제로 GPS를 보면 뭐 79, 80km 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속도에서도 브레이킹을 들어가기는 해야 되는데 들어가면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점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완충하고 총 주행 가능 거리가 100km가 채 안 돼요. 이 부분은 어차피 제가 이제 사기 전에 알았던 부분인데 그냥 크게 신경 안 썼거든요. 근데 막상 주행해 보니까 조금 많이 아쉬워요.
한여름에는 에어컨을 거의 풀로, 제가 더위를 많이 타서 풀로 켜고 타는데, 그때는 60, 70km 정도 타면 이제 배터리 장량이 100%에서 한 15%, 20% 안 되게 남고, 요즘에는 히터를 한 2단, 3단 가끔 트는데, 계속 트는 것도 아니고 가끔 틀어도 총 주행거리가 완충 100km에서 20%까지 잡았을 때 한 50km에서 60km 이내 이렇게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60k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50km 정도. 근데 이거는 제 기준이고, 저는 항상 이제 스포츠 모드로 놓고 탑니다. 마이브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랑 에코 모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차이점은 제가 느끼기에는 초반에 나가는 그런 것도 조금은 달라지지만 이런 것보다도 최고 속도가 이제 에코로 놓으면 70km, 75km, 스포츠로 놓으면은 85km, 이렇게 10km 정도 차이 나는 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이브는 이 회생제동 이게 없어서 좀 타기가 편해요. 생각보다. 저는 그거 되게 싫어하는데 회생제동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주행거리가 좀 짧아지는 경향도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론상으로만 따졌을 때 100km 완충하면은 100km를 타야 아니, 100% 완충을 하면 100km를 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계기판상으로는 20% 마진을 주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100%여도 80km 주행 가능 거리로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만 따져도 왕복 4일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틀 하고 그 다음날 출근하면 무조건 충전을 시켜야 집에 갈 수가 있고 그 다음날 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게 아쉬워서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브의 단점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약간 화물차를 탄 느낌이고요. 이게 지금 제 눈 옆에서 딱 찍은 건데 약간 광각 모드로 찍은 거거든요. 신호가 저렇게 보이는 데는 다행히 잘 보여요. 근데 여기 보면은 정지선을 분명히 안 넘고 한참 뒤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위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제가 앉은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봐야 요 위에 신호가 바로 위에 신호가 보입니다.
그리고 마이브에 아직 튜닝을 한다거나 한 거는 없어요. 출고할 때 이제 서비스 품목으로 받았던 게 뭐였냐면 엉따랑 그리고 매트, 그리고 또 뭐 있었지? 블랙박스, 요 정도? 요렇게 하는 거 말고는 이제 순정이고, 제가 이제 마이브 인포 시스템에 그 유심을 넣어갖고 이제 LTE 항상 터지게끔 만들었던 것도 어떻게 튜닝이라고 보면 튜닝일 수가 있는데, 그건 여기 제가 배너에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 마이브 타시는 분들은 LTE를 유심칩을 넣겠다라고 하시면 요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제 조금 더 타다가 튜닝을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좀 해봤는데, 마이브는 흰색깔밖에 차가 안 나와요. Only one 한색입니다. 화이트밖에 안 나오는데 화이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다른 색상으로 좀 커스텀 도장을 하든지 커스텀 페인팅을 하든지 아니면 wrapping을 하든지 뭐 하고 싶고요. 그리고 실내랑 실외랑 수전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당연히 이제 제 샵을 홍보하기 위해서라도 수전사 작업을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휠은 수전사를 하든지 아니면 그 맞는 offset을 좀 검색을 해서 바꿔주고 싶어요. 조금 더 이쁘고 넓고 큰 걸로. 네, 그래야 타이어도 좀 편평비를 넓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거보다는 조금 더 넓은 타이어를 껴볼까 합니다. 근데 요것도 이제 타이어가 다 닳았을 때 얘기라서 제가 봤을 때 뭐 한 달에 700km, 800km 타면 한 3, 4년 타지 않을까 싶어요. 3, 4년 정도 타고 뭐 그때 가서 생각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월 충전비는 제가 뭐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거의 집밥, 뭐 샵에서 충전하거나 이너크에서 충전하거나 아니면 차고지에서 충전하거나 하는 게 다여서 외부 충전기, 충전소에 있는 충전기를 이용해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많아야 한 달에 두세 번인데 보면은 보통 제가 15%에서 20% 정도일 때 충전을 하거든요. 완충을 하면은 한 1,300원에서 1,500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지금 3개월 동안 총 쓴 금액이 10,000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네, 그냥 다른 뭐 이제 전기세로 나가는 거는 제가 계산을 따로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그걸 계산한다 쳐더라도 한 2, 3만 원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마이브의 만족도는 생각보다 높아요. 저는 한 10점 만점으로 잡았을 때 7점 정도 줄 것 같습니다. 이 차 한 대로 뭐 데일리 car 메인으로 쓰기에는 좀 당연히 무리가 있고요. 그냥 출퇴근용으로 쓴다. 최대 왕복 40km 정도? 그 정도면은 뭐 출퇴근용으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정말 옆에 이제 와이프랑 둘이서 그냥 가까운 데 마실 나가고 뭐 마트 가고 하기도 되게 좋아요. 트렁크도 있기 때문에 되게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변 뭐 이런 계획은 솔직히 전기차는 저는 <laughs> 이제 다시는 안 살 것 같고, 오히려 산다고 하면 하이브리드 정도 살 것 같고요. 뭐 그때도 그 X3 영상에서도 한번 말했지만 X5 하이브리드를 지금 고려하고 있습니다. 마이브는 그냥 막 타는 출퇴근 용도로 그냥 계속 냅둘 것 같고요. X3를 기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M2는 계속 타고 다닐 거고, 요거는 약간 이제 마이브와는 번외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전기차가 미래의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기차는 답이 아니에요. 내연기관에 플러스로 이제 하이브리드 플러스 뭐 전기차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 전기차가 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충전에 대한 압박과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커요. 뭐 물론 이제 뭐 테슬라라든지 현대 이런 좀 승용 전기차랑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초소형 전기차랑은 조금 개념이 다르기는 한데, 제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저는 스마트폰도 50% 미만으로 배터리가 닳으면 되게 좀 불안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핸드폰을 쓰든 안 쓰든. 근데 전기차는 아무래도 차다 보니까 이동수단인데, 이 남은 그 배터리 잔량과 배터리 잔량 그리고 갈 수 있는 키로수에 대한 이 압박감이 생각보다 저한테는 크게 느껴져서 저는 앞으로도 전기차를 뭐 더 바꾼다거나 이렇게 추가로 산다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 충전소 찾고 뭐 하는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해서 돈을 더 버는 게 맞다고 봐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 혹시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내 차 소개에 자기 차량을 좀 소개시켜 주고 싶으신 분들, 뭐 할 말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셔서 같이 스케줄 조정해서 한번 촬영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소시남의 세상 사는 이야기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네, 아니 알람 설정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구독만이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또 뭐 차량이나 뭐 이런 걸로 또 컨텐츠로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